오늘 함께 살펴볼 기업 바로 피앤에스 로보틱스입니다. 재활 로봇이라는 어마어마한 시장의 문을 활짝 열고 있는 기업인데요. 크기는 작지만 정말 강한 힘을 가진 그런 숨은 강자라고 할 수 있죠.
자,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절대 거스를 수 없는 큰 흐름 있죠? 바로 인구 고령화입니다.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과연 어떤 기업이 새로운 기회를 꽉 잡게 될까요? 아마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그 질문에 대한 아주 중요한 힌트를 하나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첫째, 피앤에스 로보틱스가 왜 재활 로봇의 숨은 챔피언인지 알아볼 거고요. 둘째, 이 회사의 독보적인 기술력과 탄탄한 재무 상태도 뜯어보겠습니다. 셋째, 미래를 향한 삼 단 성장 로켓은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넷째, 물론 우리가 꼭 확인해야 할 리스크 요인들도 짚어봐야겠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최종적인 투자 가치 판단까지 내려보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활 로봇의 숨은 챔피언 피앤에스 로보틱스가 어떻게 이 고령화 시대에 딱 맞는 완벽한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죠. 피앤에스 로보틱스의 진짜 대단한 점이 바로 여기서 드러납니다. 이 회사는요, 그냥 유행 하나 따라가는 그런 회사가 아니에요. 전 세계적인 고령화라는 정말 거대한 수요, 그리고 로봇 기술이라는 혁신적인 공급, 이 두 개의 메가 트렌드가 딱 만나는 바로 그 지점에 서 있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바로 이 기업이 앞으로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이 제품 워크봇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국내에서 최초로 상용화에 성공한 보행 재활 로봇이에요. 생각해보세요. 뇌졸중 환자분들이나 걷기 힘드신 분들의 재활을 돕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인 거죠. 말 그대로 이 회사의 기술력이자 정체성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기술만 좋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시장에서 제대로 그 가치를 증명해내고 있어요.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비투지, 그러니까 정부나 공공기관을 상대로 하는 시장에 아주 성공적으로 진입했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파주시의 장애인 복지관에 설치된 사례가 있죠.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아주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이미 확보했다는 굉장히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이 회사의 미래 성장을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는 그 독보적인 기술력과 재무 건전성, 말로만 말고 직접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재무성과표를 한번 보시죠. 숫자를 보면 이 회사가 얼마나 단단한지 바로 느껴질 겁니다. 매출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 오십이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칠십일억 원까지 정말 꾸준하게 성장했죠. 아시다시피 그동안 시장 환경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잖아요. 그런데도 매년 성장을 멈추지 않고 수익을 만들어냈다는 거? 이건 정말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와, 여러 숫자들 중에서도 제 눈을 사로잡은 건 바로 이 숫자입니다. 삼 점 사사 퍼센트. 이게 이천이십사 년 기준 부채 비율인데요. 여러분, 삼 점 사사 퍼센트면요. 이건 거의 빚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거의 무차입 경영인 거죠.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한마디로 재무 체력이 엄청나다는 뜻입니다. 나중에 어떤 경제 위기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회사가 계획한 성장을 안정적으로 쭉 밀고 나갈 수 있는 든든한 맷집을 가졌다는 의미니까요.
그런데 아마 이 부분을 보시고 어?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에 영업손실 팔억 원이 찍혔거든요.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싶으실 수 있죠. 하지만 그 속을 자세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왜 손실이 났나 봤더니 미래를 위한 연구개발, 즉 알앤디 투자를 늘렸기 때문이었어요. 다시 말해 이건 그냥 실적이 나빠진 게 아니라 앞으로 폭발할 수요에 대비해서 미리 씨앗을 뿌리는 아주 영리한 선제적 투자라고 보는 게 훨씬 정확한 해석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선제적 투자를 통해 그려나갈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제 세 번째 파트입니다. 피앤에스로보틱스가 준비한 아주 명확하고 강력한 삼 단 성장 로켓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로켓부터 보시죠. 바로 건강보험 적용을 통한 국내 시장 확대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이 워크봇 재활치료에 건강보험이 적용된다? 그럼 시장은 정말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단 로켓. 이건 정부의 로봇 산업 육성 정책을 활용한 안정적인 비투지 시장 성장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삼 단 로켓은 드디어 글로벌 시장 진출입니다. 이미 해외 시장을 겨냥해서 만든 워크봇 언더바 G라는 모델 개발까지 끝내고 세계로 나아갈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예요. 이 일, 이, 삼 단 로켓이 순서대로 점화된다면 이 기업의 가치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서게 될 겁니다.
물론 이렇게 좋은 이야기만 할 수는 없겠죠. 투자는 항상 빛과 그림자를 함께 봐야 합니다. 자, 네 번째 파트에서는 우리가 반드시 체크하고 넘어가야 할 리스크 요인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냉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실행 리스크입니다. 아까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늘렸다고 했죠. 근데 그 투자가 정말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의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이건 계속 지켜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수익성 회복 문제예요. 알앤디 투자 때문에 잠시 적자가 났는데 과연 얼마나 빨리 다시 안정적인 흑자로 돌아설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겠죠. 그리고 마지막, 글로벌 경쟁 심화 리스크입니다. 세계 시장으로 나간다는 건 엄청난 기회지만 동시에 전 세계의 쟁쟁한 경쟁자들과 이제는 직접 맞붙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이 경쟁에서 이겨낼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이 기업의 최종적인 투자 가치에 대한 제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앤에스 로보틱스는요, 반짝하고 사라지는 단순 테마주가 절대 아닙니다. 워크봇이라는 누구도 따라오기 힘든 확실한 기술력, 그리고 고령화라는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시장, 이 두 가지를 양 날개 삼아 성장하는 명백한 구조적 성장주라고 봐야 합니다.
과연 국내 최초를 넘어서 세계 최고를 향한 이들의 도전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피앤에스 로보틱스의 워크봇이 정말 이름처럼 전 세계를 힘차게 걸어 다닐 수 있을지 그 무한한 가능성을 앞으로 함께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내용은 투자를 위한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고요. 모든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가 계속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